자, 지난 영상에서 자영업자의 시급 인상에 관한 생각을 좀 올렸는데 덕분에 조회수도 좀 많이 나오고 제가 이제 다른 업로드한 영상에 비해서 구독자분들도 100분이 넘어갔어요. 너무 감사드리고 관심을 보여주셔서 저도 앞으로 더 뭔가 열심히 해보고 싶은 좀 의욕을 점점 느끼기도 합니다. 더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근데 그 댓글들 제가 이제 달아드리다 보니까 네가 맞네 내가 맞네 이거 이야기할 필요가 없는 사항들을 가지고 소모전으로 가게 되더라고요. 제가 그 지난 영상에서 말한 거는 최저임금을 올리는 게 문제다라고 얘기를 한 것은 아닙니다. 최저임금은 물가 인상률이나 기타 제반 여건들을 생각하면서 당연히 점진적으로 상승하는 것이 맞아요. 국민 소득 수준에 맞춰서 당연히 임금은 상승돼야 되는 건 맞습니다. 다만 그게 지금 최근 2년 사이에 정말 터무니없이 말도 안 되게 올라갔고요. 기존 산업구조에 얼마나 충격을 주는지 그 부분을 좀 같이 생각을 해보자라는 뜻이었어요. 근데 뭐 심한 경우에는 뭐 어떤 분들은 다 죽어라, 절반은 죽어야 된다, 그냥 오르면 좋은 건데 뭘 하냐, 이런 식의 그 상대방의 입장은 전혀 고려하지 않는 단세포적인 그런 글들을 좀 많이 써주시는 분들도 계셨는데, 이런 그 임금이나 자영업자 또는 뭐 산업구조 관련된 내용들은 사실 모두 연결이 돼 있어요. 한 가지로 그냥 흐르고 끝나는 게 아닙니다. 이 복합적인 구조를 섬세하게 다룰 줄 알아야 돼요. 지금 현재 경제정책이 그러지 못하고 있고 최저시급 인상만 봐도 자기 공약을 맞추기 위한 어떤 포퓰리즘에 의해서 만들어지는 어떤 액션이기 때문에 지금 어디선가 한계 가구가 될 수도 있고 한계 자영업자가 될 수도 있는데 계속해서 문제가 발생을 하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자영업자의 근본적 문제를 일으키는 그 어려움을 일으키는 문제가 임대료다, 이런 이야기들을 좀 해주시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제가 생각하는 부분에 대해서 좀 말씀을 오늘 이걸로 드리려고 합니다. 자, 과연 자영업자를 죽이는 것은 급격한 시급 인상일까요? 아니면 임대료의 횡포일까요? 먼저 임대료와 관련된 이야기를 좀 해볼게요. 네, 저도 자영업자임과 동시에 그 상가 건물을 하나 가지고 있는데 뭐 제 주변에 있는 사람들도 그렇고 걱정이 없다겠다는 둥, 뭐 그냥 앉아서 돈을 번다는 둥, 뭐 이런 친구들의 말도 있어요. 재미 뭐 농담 반 진담 반으로. 그리고 사회적 인식도 뭐 그런 경우가 많죠. 뭐 건물주는 뭔가 가진 자, 부르주아, 그리고 임차인들은 뭔가 착취당하는 사람, 뭐 사회 전반적인 인식이 좀 약간 그렇게 보는 경향이 있습니다. 하지만 절대로 그렇지 않다라는 걸 먼저 이야기를 하고 싶어요. 우선은 그 우리나라에 있는 태반의 건물들이 그냥 자기 돈으로 가지고 있는 케이스가 생각처럼 많지는 않습니다. 물론 그 90년대 IMF 시기에 또는 그 이후에 경제 위기나 이럴 때를 틈타서 아주 재테크를 잘하시는 분들이 신흥 부자가 되는 케이스도 굉장히 많았고, 이제는 그 건물 한두 채 가지고 뭐 삶에 흔들림이 없는 수준의 그 부를 구축한 사람들도 굉장히 많이 있어요. 있지만 그것이 우리나라에 있는 전체 그 상가나 주택 임대차 시장을 좀 빼고 얘기할게요. 왜냐면은 너무 범위가 확대되니까. 우리 상가 임대차에 있는 그 건물들을 소유한 모든 사람들이 그러냐 하면 반드시 그렇지 않다라는 거 말씀드리고 싶고요. 보통은 은퇴 자금들 모아서 노년의 그 소득으로 안정적인 소득원으로 가져가시려고 하는 분들, 그리고 은행 대출들을 이용해 갭 투자를 하는 분들, 기타 등등 여러 가지 사연들은 많습니다. 그리고 저 역시 뭐 마찬가지고요. 저도 그 직장을 나가기 전에 여러 가지 수익원을 이제 안정적 수익원들을 확보하기 위한 준비를 좀 어느 정도 하고 퇴사를 했고요. 그 과정 중에 하나가 건물을 하나 갖게 되는 것이었는데, 사실 저도 우여곡절이 좀 많이 있었어요. 공매로 나온 건물을 낙찰을 받아서 지금 임차인하고 계약을 맺게 되었는데요. 그 과정에서 사실 저도 밤잠을 못 자고 많이 마음고생했던 기억이 납니다. 뭐 지방에 있는 상가였는데 그래도 이게 금액이 금액이다 보니까 몇 억 이상이 이제 투자가 되었고, 또 은행 대출까지 끼어다 보니까 이게 매월 들어가는 그 공실 비용, 그리고 <laughs> 이게 상가가 좀 컸어요. 그러다 보니까 공실에서 발생하는 그 기본 관리비가 진짜 엄청났습니다. 그래서 한 달에 거의 은행이자나 건물 관리비까지 하니까 400만 원에서 500만 원 사이로 깨졌는데 좀 걱정이 많이 되더라고요. 저도 뭐 와이프랑도 좀 이걸로 싸우기도 했고, 이 자체가 잘못되고 나니까 뭐 퇴사나 인생 이막에 대한 계획들이 생각처럼 <laughs> 진행이 안 될 것 같았어요. 이게 그때 당시에 저의 심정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뭐 건물 한두 개 가지고 아까 말씀드린 별다른 부담이 없는 분들이야 이야기할 필요는 없겠지만, 우리나라에 있는 상당수 건물주들이 비슷한 느낌은 가지고 있어요. 상가에서 이제 임차인이 나가기 전에 반드시 다른 임차인을 껴줄 것을 요구하기도 하고요. 그래야 뭐 보증금을 빼줄 수 있다거나 뭐 이런 식의 그 흔한 분쟁들이 많습니다. 이거는 뭐 건물주가 배째라가 아니라 건물주 역시 그 부담을 가져가기가 싫은 거예요. 뭐 어떻게 보면 임차인한테 전가하는 거기도 한데, 그만큼 건물주 역시 그 공실이나 그런 부분에 대한 부담감을 가지고 있다라는 것이죠. 뭐 물론 계약 기간이 만료돼서 나가면 돈을 줘야겠지만 우리나라 구조가 좀 복잡하잖아요. 임대차 그 구조가 뭐 아무튼 각설하고 저의 경우에는 그렇다 보니까 적극적으로 제가 이제 낙찰받은 상가가 가지고 있는 뭐 이점이나 뭐 아니면 여기에 입점하면 좋을 만한 직업군들을 좀 찾아서 피트니스 관장들이 모이는 그 커뮤니티 또는 학원 또는 오피스 이런 식의 그 운영하는 사람들이 주로 모이는 커뮤니티들을 적극 활용해서 세일즈를 많이 했어요. 저희 건물에 대해서. 근데 그 내용을 보고 한 1, 2개월 정도 이렇게 현장에서 계속 임장을 했던 사람이 저한테 연락을 해와서 계약에 이를 수가 있었죠. 이렇게 우여곡절 끝에 계약을 맺다 보니까 저는 사실은 계약서 쓰는 날 좀 제가 생각했던 월세와 임대료, 그 중에서 특히 보증금이나 이런 부분들에 있어서 제가 생각한 만큼은 안 됐습니다. 저도. 하지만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좀 공매를 통해서 좀 좋은 기회를 좀 얻기도 했고, 그러다 보니까 그렇다고 꼭 나쁘지 않은 계약을 할 수 있었어요. 물론 5년, 저는 5년으로 계약을 했고 임대료는 동결입니다. 저는 동결로 계약을 했어요. 하지만 지금 저는 상당히 만족을 하고 있어요. 제가 이제 만족하는 부분들은 안정적으로 이 상가가 계속해서 워킹이 되고 있다라는 점. 특히 이제 임차로 들어오신 분이 굉장히 꼼꼼했고 그만큼 연구를 많이 했던 사람이에요. 제 글만 보기도 한 것이 아니라 건물의 용도 변경이나 이런 상황들을 세심하게 체크를 해서 저한테 먼저 얘기를 해줬고, 당시에는 이제 그쪽 지역에서는 제일 큰 피트니스였는데 얼마 안 돼서 2배 정도 더 큰 건물에 초대형 피트니스가 들어오는 바람에 뭐 지금은 그렇진 않지만 어쨌든 그 어려운 와중에도 이분이 지금 사업체를 잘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3년째 잘 운영을 하고 있고요. 근데 저는 뭐 임대료 올릴 생각은 지금도 없고요. 제가 생각하는 거는 그 당시에 그 임대를 놓기 전 사이까지 굉장히 어려웠던 그 상황들을 떠올리면은 임차인이 굉장히 고마운 존재예요. 저에게는. 이분이 굉장히 잘 운영을 했기 때문에 우리가 서로 상생할 수 있다 라는 생각이 지금도 계속 있습니다. 같은 저희 건물이지만 지금 뭐 2년째 임차인을 못 찾아서 뭐 공실인 곳도 있고요. 뭐 건물주들이 이런 생각들 많이 가지고 있어요. 의외로. 저도 이제 다른 그 건물층에 있는 그 건물주들을 만나거나 또는 아니면 이제 제가 있는 지역 아니면 상가 이제 분양이나 임대들 놓는 시장들을 이렇게 가끔씩 다녀봤기 때문에 다른 분들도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는지 알아요. 대부분 그렇게 무슨 터무니없게 뭐 임대료 올려서 상가 임차인들 뭐 뜯어먹을 생각이나 하고 있고 아니면 내쫓아 버려야지 이렇게 안 합니다. 정말 그건 여러분들이 그 TV나 뉴스에서 아니면은 그런 데서 자극적으로 포장된 어떤 꼬집어진 어떤 사례들 이것만 가지고 성급하게 일반화하는 거예요. 생각보다 그렇게 많지 않다는 거 꼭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뭐 물론 저도 제가 보는 그 시야의 한계가 있기 때문에 뭐 제 말이 뭐 반드시 정답이다라는 것은 아니지만 생각보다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것처럼 건물주에 의해서 운영을 못하는 경우는 드물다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저는 건물주이면서 동시에 자영업자이기도 합니다. 임차인이기도 해요. 제가 입점해 있는 가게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은퇴하신 분이에요. 공직자에 계시다가 은퇴하시고 퇴직금하고 기타 그 저축하신 비용으로 지금 갖고 있는 이 건물을 그 분양을 받으셨고, 그렇게 저희 또 뭐 <laughs> 벤지도 몇 년 동안 배지도 못했어요. 저도 월세 따박따박 잘 내고 있고 그분도 딱히 다른 문제를 잡을 필요를 못 느끼는 거죠. 왜냐면 이 주변이 그 비싼 임대료를 내는 만큼 망해 나가는 가게도 어마어마합니다. 그 상권의 가치는 높지만 그거에 준하는 그 퍼포먼스가 안 나오는 자영업자들은 정말 빠르게는 뭐 한 몇 개월에도 인테리어, 저게 인테리어 한 지 얼마 안 됐는데 싶은데 이미 문을 닫고 있는 경우도 허다해요. 그만큼 치열하기도 하고 임대료가 저렴하지 않은 시장이기도 한데요. 어쨌든 저는 건물주분하고 임대인분하고 지금까지 전혀 마찰이 없었어요. 뭐 이유는 간단해요. 사실 그분도 제가 이제 저희가 들어오기 전에 영업정지를 당했던 호프집이 있던 자리이기도 하고요. 보증금을 다 까먹고도 뭐 임대료를 못 내가지고 엄청나게 마음고생을 하시다가 이제 들어온 거예요. 저희 건물주분도 사실은 그 같은 생각이세요. 임대료를 제 날짜에 잘 내는 것만큼 고마운 일이 없다라고 생각하시기도 하고요. 대부분의 상가들은 이래요. 그리고 몇몇 특이 케이스들이 있어요. 제 주변에도 분명히 있습니다. 없는 건 아니에요. 뭐 예를 들면은 저의 가게 주변에 아주 잘 되는 치킨집이 있었어요. 장사가 워낙 잘 되다 보니까 건물주가 욕심이 생긴 거예요. 그래서 월세를 말도 안 되게 올려버렸어요. 이게 굉장히 예전 얘기예요. 6, 7년 전 얘기인데 당연히 못 내죠. 못 내니까 쫓아내고 본인이 직접 치킨집을 거기다 차렸습니다. 아, 정말 이건 양아치 같은 일이에요. 근데 제가 안다라는 거, 한 세 건물 정도 차이 나는 뒤에 있는 치킨집 이야기인데도 제가 알 정도로 부동산에서도 다 웬만큼 다 알고 있습니다. 그게 무슨 말이냐면 부동산에서도 쉽게 권하질 못해요. 그런 자리에 만약에 그 임대가 나온다면. 왜냐면 그 주인 생각이 부동산 중개업자들도 다 파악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 자리에 넣었다가 망해 나가면은 굉장히 원망을 듣겠죠. 그렇기 때문에 쉽게 추천하지 못하는 자리예요. 뭐 물론 그렇다고 자리가 안 나가진 않을 거예요. 엄청나게 좋은 자리예요. 정말 권리금이 몇 억씩 하는 자리이기 때문에 분명히 들어가긴 할 건데 쉽게 추천할 수 있는 자리들은 아니라는 거죠. 주변에서 상황을 다 파악합니다. 바보들 아니에요. 임차인들도. 뭐 물론 천둥 벌거숭이 같은 사람들도 분명히 존재하지만 대부분 자기 목숨 걸고 하기 때문에 어느 정도는 생각하고 들어갑니다. 그리고 중개업자들 좀만 발품 팔면은 분명히 그에 대한 정보를 줘요. 얻을 수 있어요. 이게 뭐냐면 시장 논리에 의해서 건물주의 폭리나 폭압은 분명히 시장에서 가치평가를 받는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건물주 마음대로 할 수가 없어요. 대부분의 그 상가 임대는 이렇게 돌아가고 있습니다. 우리가 지금 주변에서 보는 수많은 상가 건물들 보이시잖아요. 이 건물들 대부분 여러분들이 아는 것처럼 무슨 건물주가 폭리를 취하고 뭐 횡포를 부리고 그런다면은 지금 자영업이 제대로 돌아가겠습니까? 그러니까 너무 그 부분을 사람들이 많이 오해들을 하고 있어요. 우리 그 예전에 연구된 조사에 의하면 뭐 사이코패스 또는 소시오패스는 사회인지장애들이 있는 사람들이죠. 생각보다 많다고 하네요. 뭐 10명 중에 한두 명씩은 반드시 있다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이제 그 자기 본성이 드러날 경우에 본인들에게 마이너스가 되는 것을 아니까 그것을 누르고 산다라고들 하더라고요. 지금 무슨 말이냐? 건물주도 사람입니다. 우리도 사람이고요. 건물주가 문제가 아니라 저는 이 사람의 문제라고 삼고 싶어요. 건물주 역시 10명에 1명은 분명히 그런 문제되는 인간들이 있을 것이고요. 그런 문제되는 인간한테 잘못 걸리면은 그 우리가 흔히 아는 그런 이상한 일들이, 억울한 일들이 터질 수 있다라는 거죠. 뭐 뒤에 있는 사진은 과거에 그 궁중족발 망치로 건물주 폭행하는 사건인데 일부분이라는 걸 얘기를 드리고 싶고요. 두 번째는 임대료의 산정 그 방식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하고 싶습니다. 여러분들이 되게 임대료는 뭐 건물주가 자기 마음대로 뭐 책정해서 그냥 부르는 게 값인 줄 아는 분들이 계시는 것 같아서 얘기를 하자면, 임대료는 철저히 은행 금리에 그 연동해서 올라가요. 건물 임대한 사람, 그러니까 건물을 분양받거나 산 사람들이 어떤 생각을 할까요? 10억, 20억씩 돈을 들여서 돈을 산 사람들은 당연히 은행에 이 돈을 맡겼을 때 들어올 수 있는 수익을 생각할 겁니다. 은행 금리가 사실 뭐 2, 3%, 3% 너무 높게 돼 있는데 요새 3% 나오는 데는 거의 없죠. 은행에 뭐 돈을 맡겼을 때 뭐 3% 나온다고, 2%에서 3% 나온다고 치자고요. 그렇다면 그 돈을 가지고 건물을 산 사람은 얼마를 받아야 될까요? 당연히 은행 금리보다 높은 수익을 원하지 않겠습니까? 건물을 임대를 뭐 건물을 얻었는데 공실이 나거나 아니면 건물이 화재가 나요. 지금 작년에 이제 제천 화재 사고도 있었는데 뭐 그런 일들이 벌어지는 리스크는 분명히 프리미엄이 붙어야 합니다. 모든 돈의 투자에는 프리미엄이 붙게 마련이니까요. 그게 지금 만들어지고 있는 것이 건물 1층 기준으로 임대료는 4에서 5% 정도의 수익률이 나오고 있어요. 마찬가지로 건물 거래가 될 때도 임대료 수익이 몇 프로냐 역산으로 해서 그 건물의 시세를 측정하기 때문에 뭐 건물 시세 대비 터무니없는 임대료가 나온다거나 이런 경우는 흔치 않습니다. 대부분 그래요. 왜냐하면 주변 시세를 참고를 해서 만들어집니다. 이런 시세들은. 그러니까 뭐 여러분들 뭐 굉장히 그 터무니없는 시세로 뭐 만들어질 것이다.
그렇지 않아요. 절대로. 대신에 층수가 올라갈수록 수익률은 좀 더 높아지죠. 왜냐하면 공실 확률이 더 높아지기 때문에 그거에 맞춰진 시장 논리로 그 임대료 시세는 정해지게 돼 있어요. 높은 층일수록 높은 수익률, 물론 그 높은 수익률이라는 거는 아래층에 비해 건물 시세가 싸기 때문에 높은 수익률이 가능한 거죠. 그래서 이걸 얘기를 하는 이유는 우리가 생각하는 것처럼 뭐 건물주가 무슨 터무니없는 시세를 올린다거나 아까 그 궁중족발처럼 그런 케이스가 흔치 않다는 거예요. 그거는 이제 건물주가 사실은 바뀌면서 일어난, 바뀌었기 때문에 새로운 계약을 하면서 주변 시세에 맞춰서 건물주가 그 임대 금액을 높였기 때문에 일어났던 어떤 불상사 중에 하나였던 거고요. 실제로 우리가 사는 데서는 흔치 않다. 뭐 저는 지금 건물주의 입장을 두둔하려고 하는 게 아니에요. 저는 사실 임차인으로서의 그 부분이 더 크기 때문에 건물주 입장을 두둔하려는 게 아니라 이 부분들이 대부분 그 시장 논리에 의해서 현재 움직이고 있었다라는 거예요. 여기에서 이 수익률에 대한 리스크는 건물주 역시 마찬가지로 갖고 있고 은행 역시 마찬가지로 갖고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더 부담되는 요소가 하나가 더 있습니다. 사실은 임대료나 부동산 시세 그리고 은행 금리에 발맞춰서 더 큰 소득을 얻는 거는 사실은 정부예요. 정부는 그 모든 거래 과정에 있어서 취등록세를 받고 매월 임대료는 부가세가 붙죠. 부가세까지 걷어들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임대료가 올라갈수록 세수가 높아져요. 물론 여기에다가 그 임대 수익은 나중에 소득세로도 다시 들어가게 되고요. 플러스 알파라고 돼 있는데 뭐 각종 그 지방세들이 많이 붙습니다. 교육세나 그리고 저 같은 경우에는 교통 혼잡을 유발한다고 해서 혼잡 유발금도 내고 있어요. 교통 혼잡 유발금이라고 해서 1년에 한 번씩 내고 있는데 이것도 매년 인상되고 있습니다. 지방세고요. 그 외에도 이제 당연히 시세를 세월의 흐름에 따라서 건물도 가치가 상승할 거 아니에요? 그거에 맞춰서 건물을 팔게 되면 양도 차익세를 내야 됩니다. 근데 뭐 상가들은 그 아파트나 이런 주거용 그 건물들과 달리 양도 차익세가 면제되는 게 없어요. 무조건 뭐 아무리 수십 년을 보유했다 하더라도 미니멈으로 내는 금액이 정해져 있습니다. 즉 이 과정에서 세금이라는 요소가 개입이 되기 때문에 임대료는 올라갈 수밖에 없어요. 우리는 세금이라는 요소를 절대 잊으면 안 됩니다. 사실 이 부분에 있어서 아무런 피해 없이 가장 많은 이익을 보고 있는 거는 정부예요. 정부가 세금을 잘 걷어가기 때문에 임대인이 갑이 아니라 사실은 정부가 갑인 게 맞습니다. 아무튼 임대료는 생각보다 그 reasonable하게 뭔가 그 형성되고 있고요. 그 최근에 몇 년 동안 있었던 그 경리단길이라든가 젠트리피케이션들이 일어났던 어떤 그 일부 특정 핫스팟 지역들, 이런 지역들의 사례들만 가지고 우리 전반적인 그 임대 시장에 대해서 그 뭔가 폭리고 폭압을 취하고 있다, 뭔가 이렇게 보실 필요는 없다는 걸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렇다면 월세와 근로자의 임금, 최저시급 어느 것이 더 부담일까 한번 보자고요.
뭐 일단 둘 다 비용 부담은 인상되기 때문에 마찬가지입니다. 다 부담은 맞아요. 하지만 현재 뭐 저희 집 기준으로 대강 살펴볼게요. 월세의 경우에 물론 저희는 임대료가 인상이 안 됐어요. 중요한 거는 저는 올해도 인상이 안 됐고 작년도 인상이 안 됐습니다. 건물주 그 임대인 분께서 어려운 경제 상황을 좀 많이 감안을 해주셨어요. 왜냐면 주변에 공실들이 막 자꾸 생기고 망하고 하는 걸 본인도 아시기 때문에. 그리고 저희가 또 오랫동안 월세 한번 그 미납하지 않고 잘 납부하고 있었기 때문에 서로 상생이 되고 있는 거죠. 지금 저희는 서로 상생이 되고 있고, 그렇지만 어쨌든 월세를 뭐 법정 수수료로 법정 한도로 올린다 치자고요. 저희 같은 경우 500만 원 정도 월세를 내고 있는데 당연히 25만 원 인상이 되겠죠. 부가세는 일단 제외하고 얘기했습니다. 근데 근로자를 지금 4인을 쓰고 있습니다. 여기서 월 1,000만 원 정도 지금 발생을 하고 있었는데요. 4대 보험은 물론 제외하고 하는 얘기입니다. 임금이 올해 10.9%가 인상이 됐으니까 그거에 맞춰서 같이 상승을 시켜줘야 해요. 물론 여기 퇴직금도 제외가 돼 있고요. 월 110만 원씩 지금 추가 부담이 생겼어요. 저는 지금 뭐 둘 다 뭐 어느 게 크다 막 적다 이걸 떠나서 둘 다 인상은 부담이지만, 사실 최저시급 인상률에 빗대서 보면은 지출금액의 인상률이 지금 임대료하고는 비교가 되지가 않습니다. 여기서 가장 손쉬운 방법은요, 한 명 내보내고 제가 뛰는 거예요, 더. 뭐 이렇게 해가지고 커버를 칠 수는 있어요. 근데 이게 그 과연 우리가 뭐 사람은 사람답게 살기 위해 만들어진 어떤 최저임금의 취지에 만나는 여러분들도 그렇고 한번 생각을 해볼 문제죠. 저는 이런 얘기를 하고 싶어요. 건물주가 문제가 아니라 사람이 문제였다라는 것처럼 근로자 역시 마찬가지 선상에서 볼 수가 있습니다. 정말 상식을 벗어나는 사람들도 굉장히 많고요. 정말 업무적, 단순 업무임에도 불구하고 그 퍼포먼스가 정말 상상을 초월할 정도로 낮은 사람들도 분명히 존재해요. 우리나라에, 우리 사회에는. 뭐 흔한, 뭐 일례로 제가 뽑았던 알바 중에 한 명은 몇 년 전에 뽑았었던 알바 중에 한 명인데 아직도 기억에 남는 게, 제가 한 3주 정도, 3주 좀 안 되게 쓰다가 결국에는 잘랐는데 3주 동안 그 테이블 번호를 못 외웠어요. 벨이 울리면 엉뚱한 방향으로 자꾸 왔다 갔다 하고 뭐 방향을 못 찾고 계속 이상하게 일을 해서 마지막에 이제 그만하자, 수습기간 중에 이제 그만둘 걸 얘기했고, 나중에 제가 너무 이상해서 물어봤더니 사실은 테이블 번호를 못 외우겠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사실 되게 깜짝 놀랐어요. 3주일 동안 어떻게 너는 벨이 울리면 어떻게 간 거니? 손님한테 했더니 손님들 표정을 그때마다 보면서 그냥 아 저쪽 아닐까? 하면서 갔다라는 거예요. 어쩐지 자꾸 엉뚱한 방향으로 가는 이유가 있었던 거예요. 저는 그게 이 친구가 너무 긴장하거나 미숙해서 그랬을 것이다 생각했는데 우리 사회에 생각보다 그런 친구도 많습니다. 근데 이게 한 명, 두 명이 같이 일을 하면서 서로 돕게 되면은 뭐 그런 친구의 그 펑크나는 부분들이 서로 커버가 돼요. 커버가 될 수 있는데 이제는 근로임금이 올라가면서 그런 부분들은 리스크로 그냥 업주가 떠안고 한 명씩 줄이게 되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 이런 친구들, 뭐 물론 이건 이 경우에는 너무 심한 경우이긴 했지만 좀 미숙한 친구들은 정말 사용할 수 없는 지금 시장이 온 거예요. 저는 이게 제일 중요하다고 봅니다. 서로 상생이 되는 게 아니라 최저임금의 인상은 정의로운 일이 아니에요. 절대로. 동반 상생이 되지 않고 있어요. 지금 알바자리들이 부족해지고 제가 그 전에 사례들을 올렸던 것처럼 분명히 피해를 보는 사람들이 생깁니다. 하지만 대다수는 잘 모르겠죠. 알바도 아니고 뭐 자기 임금 올라갈 것 같으니까 최저임금이 올라가야 자기 임금도 올라가잖아요. 그렇죠? 그러다 보니 두둔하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그냥 무조건 좋은 일이다. 그것도 못하면 니들은 나가서 망해라. 이런 무책임한 소리들만 하고 있죠. 뭐 <laughs> 여기 심한 경우에는 이렇게 써있던데요. 저한테 댓글 달린 것 중에 하나는 아 그렇게 못하는데 자르세요. 뭐하러 쓰세요? 자르는 게 당연한 거 아닙니까? 이렇게 이런 식으로 굉장히 시니컬하더라고요. 그 부분은. 그게 과연 최저임금 사람답게 살자는 취지에 맞는지 저는 물어보고 싶어요. 그 사람한테. 그런 포퓰리즘에 표를 던져놓고 이제 와서는 최저임금 못 주면 너희들은 나가라, 망해라. 최저임금만큼도 일을 못하는 사람들은 자르면 되는 거 아니야? 이런 식의 그 무책임한 얘기들은 하지 마시기를 좀 바래요. 그 본인 일 아니라고. 언젠가 당신 자리 날아가고 땅바닥에서 돌 때 누군가가 똑같은 말을 할 겁니다. 그런 포퓰리즘에 속지 않아야 돼요. 우리가. 이건 모두가 동반 상생이 돼야 되는 일이고 최저임금 인상은 그런 스텝에 맞춰서 같이 살아나갈 수 있도록 움직여야 됩니다. 뭐 어떤 분은 또 이런 식의 글을 썼었어요. 저한테. 뭐 자영업자가 절반은 일단 죽어야 된다. 우리나라 자영업자가 뭐 OECD 국가 중에서 1, 2 다투는 정도로 많은 것은 알고 있냐. 뭐 이런 식으로 써놨던데 자영업자가 많은 건 많습니다. 그건 맞습니다. 근데 지금 산업구조 전반을 이해를 하고 그런 얘기를 해야 돼요. 우리나라는 어쨌든 자영업자가 지금 현재 내수시장을 굉장히 진작을 하면서 2000년대 이후에 굉장히 비대해진 건 사실이고요. 그것으로 인해서 엄청난 고용 효과가 또 나타났던 것도 사실입니다. 자영업자가 자영업자만 있는 게 아니에요. 저 역시 마찬가지로 4명? 상시근로자가 4명이 있는 것처럼 고용도 거기서 일어나고 있는 겁니다. 근데 자영업자가 줄어든다? 자영업자만 줄어드는 게 아니에요. 그거에 맞춰서 더 많은 일자리는 분명히 감소하게 돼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죠? 그게 취업이 되나요? 정말 취업이 된다고 지금 사람들은 생각하는 건가요? 취업이 될 수는 있어요. 엄청나게 많은 실업자들이 생겼... 이제 다시 어떻게 되겠어요? 인건비가 낮아져야겠죠. 지금 인력의 가치가 그만큼 떨어졌다는 의미가 되니까요. 시장은 그렇게 돌아가게 돼 있습니다. 세금은 어떻게 될까요? 우리나라 지금 실업수당으로 엄청나게 지금 지출이 되고 있는 건 모두 아시겠죠?
그 세금들 다 어떻게 어디서 구할까요? 지금 우리나라 정부는 정말 이 대책을 마련하고 지금 이렇게 추진하고 있는 건지 전 모르겠네요. 당연히 아무 생각 없이 했겠죠. 네. 여러분들도 우리도 마찬가지지만 이 임금, 최저임금 인상이나 이런 부분들을 단편적으로 이것도 못 주냐, 올렸으면은 못 올리면 못 주면은 망해라, 그만둬라, 이런 식의 무책임한 얘기들 하지 마시고요. 사실 이건 다 선택입니다. 중요한 건 선택이에요. 선택의 문제였고, 이 선택을 지금 이번 정부는 굉장히 급격한 최저임금 인상으로 결정한 것이 맞아요. 그로 인해서 지금 엄청나게 알바 자리들이 감소한 것도 맞고요. 제가 이전 자리에서 여러 가지 지금 영상들을 올리기도 했는데, 이런 것은 상호 조율이 분명히 되지 않고는 절대로 우리가 원하는 유토피아는 오지 않는다는 것. 물론 아무리 잘해도 유토피아, 모두가 행복한 유토피아라는 건 올 수가 없겠죠. 하지만 지금 있는 절대 다수들이 최대한 최소한의 피해를 가지고 현재 경제 위기를 넘어갈 수 있도록 정책 조율이 필요해요. 근데 지금 이 최저임금 인상은 절대 그런 방향은 아니라는 거예요. 본인이 임금 근로자이기 때문에 돈 올려준다고 하면 무조건 좋은 건 알겠는데, 이런 건 좀 대책을 이성적으로 좀 보면서 생각할 수 있는 성숙함이 좀 필요합니다. 우리나라는 지금 그게 너무 부족해요. 이 이후에 지금 예타 없이 SOC도 추진하고 있는 이 부분에 대한 이야기도 저는 좀 하려고 하는데요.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저는 저희 지역에 예타 없이 SOC 사업이 들어가는 걸 반대했습니다. 아파트에서 찬성 뭔가 정하는데 제가 거기다 써놨어요. 당장 우리 집 아파트값 올라가는 거 좋은데 과연 이렇게 말도 안 되는 사업이 이렇게 추진되는 게 맞는지 한번 우리가 이성적으로 생각했으면 한다라고 저는 적었고요. 물론 반대라고 했습니다. 우리가 이성을 가지고 생각을 해야 돼요. 전체 사업이 전체 국가가 살아나고 그 과정에서 우리 모두가 같이 살아날 수 있는 방법 말입니다. 우리가 같이 이런 것들을 같이 조율을 못하고 생각을 못하면은 근시안적으로 자기 앞에만 이득만 생각하게 되면은 절대로 모두가 같이 살 수 있는 방향은 세상은 절대 오지 않습니다. 네, 감사합니다.